하시고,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여기 계신 분들이 아주 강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네, 감안해서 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오늘 토요반에서는 이제 예전에 그 바둑의 미학이라고 불렸던 오다케 히데오 선생님, 오다케 히데오 선생님께서 예전에 고급 이제 유단자분들을 대상으로 굉장히 좋은 이제 침투와 공격법에 관한 강의를 하셨더라고요. 예, 출처는 바둑세계 2000년도고요. 지금 저는 예전의 강좌를 좀 현대적 감각에 맞게 재해석하는 그런 강좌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오다케 선생님 말씀을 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 뛰어들매 대책. 이 장면에서 보시면 흑이 여기를 두었을 때요. 이 자리는 대세점이죠. 이 자리는 저 여기를 안 두면은 이렇게 교환만 되더라도 백 모양은 엄청 당당한데 비해서 흑의 모양은 많이 깎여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뒀는데요. 느닷없이 백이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간 상황이에요. 지금 오다케 선생님이 이 장면에서 과연 흑이라면 어떻게 두실 것입니까? 하고 이제 질문을 하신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번 호는 뛰어들어온 돌에 대한 공격법을 강의합니다. 상대가 뛰어들어오면 강인하게 잡으러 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잡으러 가는 것만이 공격은 아닙니다. 공격하면서 이득을 챙기는 타법이 중요합니다. 오다케, 네, 히데오 사범님이십니다. 네, 흑은 이 백을 어떻게 공격하면 좋을까요? 네, 제가 다음 한 수를 오다케 선생님, 네, 추천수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네, 이거는 뭐 정답, 뭐 맞고 틀리는 문제는 없으니까요. 딱 제 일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모자.
모자 어떠십니까? 네,
오른쪽 백 우측으로 마늘목.
요렇게요.
아니요.
요렇게. 아니, 잠깐만. 잠깐, <laughs> 제가 혹시 좌표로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그냥 한 칸 뜀으로.
한 칸 요렇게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여기.
그러니까 14에 14, 17.
아, 잠깐만. 14에 14에 17. 잠깐만. 14에 17이면 여기요.
예.
오. 네, 자, 보겠습니다. 이 수는 제가 한 칸이라고 해서 순간적으로 제가 못 알아들었죠. 한 칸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아, 예.
<laughs> 여기요.
죄송합니다. 예.
네. 일단 네, 이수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수는 정답입니다. 오다케 선생님은 여기 두라고 하세요.
글쎄요.
네, 여기를 두라고 하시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일단 이수가 좋은 이유는요. 이건 모자 씌움이에요, 말씀대로. 네, 모자 씌움은 공격을 하면서 동시에 이 하변의 흑집을 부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모양의 급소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후속 수단은요. 한 칸을 띄고 네, 밀었을 때 이렇게 붙여갑니다. 백도 이렇게 타개하는 것이 네, 모양의 형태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백이 모양을 갖추었으니까 이제 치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고요. 치받고 맞고요. 그 다음에 백은 이렇게 호구를 치고, 호구를 친다는 것은 그 다음에 이렇게 네, 들어가는 어떤 뒷맛을 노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양상의 급소라고 할 수가 있고요. 받았을 때 나르자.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요. 이제 이렇게 뒀습니다. 네, 이렇게 두는 수를 보시면 하변 흑점을 키우면서 동시에 백을 계속해서 쫓고 있죠. 네, 이렇게 공격을 하는 것이 그 공격의 묘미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백은 뭐 나중에 이렇게 흑이 붙여가고 이러면 여기서 흑이 또 붙여가면은 백이 젖히면 이렇게 껴붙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껴붙이는 수가 있어서 백이 계속 곤란하거든요. 그렇다고 네, 이렇게 늘면은 이런 식으로 또 네, 급소일격을 가하기 때문에 네, 보십시오. 여기를 두면은 찝혀서 괴롭고 여기를 둬도 자체로 한 집밖에 없어서 괴롭고 괴로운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게 싫어서 이렇게 한 칸 뛰지도 못하고 한 칸 뛰면은 이렇게 건너붙이지 않습니까? 건너붙여서 끊기니까는 이렇게 두는데 벌써 백의 자세가 좀 갈지자 모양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을 하면 아주 이상적인 네, 이제 공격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네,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 주시고요. 네, 이렇게 모자 씌우는 게 좋다. 예, 역시나 이렇게 일감 떠오르면 이제 저희 이제 그 청량리 아카데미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일감에 네, 직관에 귀를 기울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저나 박창영 사원님이나 네, 이제 직관적으로 이제 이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제 우리 많은 회원님들을 교육하다 보니까 회원님들이 공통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아, 나한테 떠오른 수니까 분명히 안 좋은 수일 것이다. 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들은 오히려 그 직관에 귀를 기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나에게 떠오른 수라고 해서 일감이라고 해서 그 수가 절대 나쁜 수가 아닙니다. 물론 신중할 필요는 있지만은요. 이런 식으로 붙이면 흑이 이렇게 반발을 해서 강력하게 반발을 해서 네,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다른 일감, 이 수 한번 보시지요. 네, 이 수는 지금 오다케 선생님이 딱히 거론하고 계시진 않는데요. <laughs> 네, 이 수는 거론하고 계시지 않지만 제가 느끼기에는요. 제 생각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두시면 백이 이런 식으로 두고 했을 때 받아줘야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좀 넓게 넓게 두면은요, 이 교환 자체는 백이 이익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찌 보면은 백이 좀 활용했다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만약 백이 받으면요, 받으면 이렇게 밀어 올리고요. 네, 이 수가 나쁘다 이런 거보다는요, 이제 흑의 주문은 약간 이런 거였을 텐데요. 이렇게 백을 무겁게 만들어서 백을 공격하겠다 이런 의미로 두셨을 텐데, 네, 안타깝게도 이제 여기는 백이 이제 그만 이 정도로 만족을 하고요. 네, 저 같아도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둘 것 같아요. 이제 가볍게 행마를 하고 가볍게 처신을 하는 거죠. 네, 이거는 그냥 제가 이제 생각나는 대로 둬보기는 했는데요. 일단은 여기를 굳이 막지 않아도 백의 입장에서는 어찌 보면은 흑이 엄청 커질 수 있는 자리, 그러니까 이런 모양에서 흑이 먼저 둔다면 이런 식으로 두던지 하겠죠. 안녕하세요. 네네네. 네, 그래서 이 교환 자체가 엄청난 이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역시 오다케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은 이렇게 깊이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씌우는 것이 좋은 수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이외에도요, 앞으로 세 개의 문제를 이 공격과 타개법에 대해서 문제를 드릴 테니까는요, 여기서 한번 그냥 생각나는 대로 편하게 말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거랑 좀 맥락이 비슷한 것 같은데 이 수에 대해서는 언급이 있어요. 네, 이렇게 두는 수는 흑 1의 뜀은 박력 부족입니다. 입니다인데, 네, 오타가 났네요. 네, 여기서는 102가 호수이면 이렇게 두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이렇게 두시고요. 네, 이렇게 백은 모양을 정돈을 합니다. 네, 모양 정돈을 하고, 네, 이것은 아까 전에 흑이 이렇게 모자 씌운 수에 비해서 흑 모양이 매우 크게 줄어든 형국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백의 삭감이 성공적인 고로 흑의 부분적인 좀 아쉬운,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네, 그래서 이것은 조금 느슨하다 이렇게 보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한번 이제 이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어찌 보면은 이제 어깨를 짚어서 압박을 한 수죠. 네, 이렇게 압박하는 수는 이렇게 백이 밀어 올리면은요, 이렇게 젖혀서, 젖히면 또 젖혀서, 네, 이렇게 공격을 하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늘면은요, 늘면 이렇게 들여다봐가지고요, 벌써 이제 백의 모양이 뭉쳤습니다. 이거 우그러졌죠. 네, 이거 이어야 되는데 이어서 흑이 좋습니다. 단 이제 여기서 이거를 두는 것은 백도 이렇게 좀 가볍게 어깨를 짚어서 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요. 이렇게 두고 한 칸 띄고, 그러니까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두 점 머리를 얻어맞는 이런 그림은 네, 피하라고 예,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주 좋은 강좌인 것 같아요. 두시고 한 칸 띄고요. 네, 이렇게 내가 공격을 당할 때는 가능한 한 가볍게 네, 움직이는 것이 네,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아까 박창명 사부님한테 연락드렸었거든요.
네. 예, 예, 예. 아, 네, 네. 토요반 들어오시나요?
네?
토요반 들어오시나요?
네. 네.
그럼 일단 제가 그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요.
네.
이 박차명 사부님 지금 환자이기 때문에 약간 누워 있어가지고 편하게 앉으세요.
아, 네. 네.
네, 이 강의 끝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맞아요.
네네네. 그다음 저희 토요반은요, 이제 스파르타, 네, 평일 수업하고 이제 통합해서, 네, 이렇게 그 운영을 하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론 강의 약 2, 30분, 30분 정도 되고요. 이론 강의, 그 다음에 실전, 그러니까 프로와의 실전, 프로와의 1 되고, 그 다음에 서로 리그전, 토요 리그전 하시고, 복귀 받으시고, 필요하실 경우 AI 복귀도 가능합니다. 네. AI라고 하면은 최근에 저희가 들여놓은 매우 고성능의 인공지능이 있기 때문에요. 고성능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두 점 깔아도 못 이겨요. <laughs> 그래서 매우 겸손한, 스스로 겸손하면 웃기지만은 매우 조용하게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성적이 많이 늘었거든요. 그 인공지능 많이 공부하면서. 그렇다면, 자, 이거와 관련해서, 이 모양 관련해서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아, 그 맨 처음 그 변화였는데요.
예, 요거요.
예.
예. 네, 이렇게 됐죠? 붙이고, 네, 치받고요.
예. 이렇게 봤을 때
네, 치받고요. 네, 네.
이 쌍립 쓰는 거하고 요거하고 차이는 어떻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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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립 쓰는 거. 예. 아, 쌍립을 쓰면요. 그러니까 이거 말씀드려야죠.
예.
이제 그 책에는 이렇게 두고 이렇게 막았을 때 이렇게 호구를 치고 받을 때 날일자로 두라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예. 예.
이거를 두는 것은 이제 그 자체적으로는 이게 모양이기는 한데요. 이제 이게 안 나온 이유는 지금은 흑이 여기를 받을 필요가 없거든요. 흑이 중앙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막은 이유는 절대적으로 선수 잡겠다 이 의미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수는 흑의 두 점을 공배를 채웠죠.
음.
공배를 채웠다는 것은 끊었을 때의 힘이 엄청 다릅니다.
예.
끊었을 때 힘이 다르죠.
음.
그래서 여기를 받아둔 거고요. 이거를 만약에 흑이 이런 식으로 두면 지금 이런 거 붙인다든지 해가지고 이 백이 뭐 타개하는 거는 그렇게 네, 어려운 그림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흑은 그 다음에 여기를 두면서 이제 여기 단수 치는 거. 이 단수 치는 게 엄청 기분이 좋거든요.
저는 단수 당하는 게 싫어가지고 예, 예.
여기를 두셨죠? 네, 좋습니다. 네, 이렇게 두시고요. 그 대신에 이제 흑이 여기를 두고, 네, 이런 식으로 두는 건 이제 이거는 감안하셔야죠. 그죠?
네.
이렇게 두시고, 네, 이렇게 나가면 어쨌든 죽지는 않으니까요. 이것도 충분히, 네, 백이 생각할 수가 있지만, 제 생각에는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중앙을 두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런 거 하나 밀어놓고요.
예.
밀고, 네, 하나 이거 돌아와도요. 여기 꽉 이어서. 네, 돌아와도 제 생각에는 충분히 흑이, 네, 모자를 씌워서 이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하나 더 밀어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그냥 밀지 않으면 이렇게 막히고, 네, 충분히 가능한 것 같고요. 이런 것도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정말 힘이 있으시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싸움에 자신 있다. 그러면 아예 이쪽으로 막아서 이 내부에서 싸움을 벌리는 거죠. 네, 당장 보더라도, 네, 제가 보기에는 흑이 배석이 좋아서 흑이 충분히 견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이제 그 오다케 선생님 생각으로는 이렇게 들어간 수 자체가 이렇게 세찬 공격을 받아서 좋은, 네, 침투법은 아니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자, 연습 문제 드리겠습니다. 연습 문제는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던, 예, 그런 문제인데요. 네 문제 드릴게요. 네 문제. 문제를 푸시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많은 분들이 일감으로 이수를 생각을 하십니다. 이렇게 삭감하는 거. 그런데 지금 이 경우에는 좋지 않습니다. 네, 흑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이 백의, 네, 실수를 응징할 수 있을까요? 라는 문제입니다. 네. 네, 상대가 이렇게 두었다고 생각하시고, 네, 실전. 네, 참고로 제가, 네, 우리 회원님들의 초중반, 그 다음에 사활, 네, 분야, 네, 스파링을 맡고 있고요. 곽창명 사범이 중후반 이후 계산법, 끝내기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서로 약간 맡은 분야가 달라요. <laughs> 네, 네, 흑이, 백이 여기 뒀습니다. 네, 일감은 어디실까요? 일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힌트는 이수. 네, 이수를 10분 활용하는 수법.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워 보이기는 하지만요. 네. 이제 질문을 바꿔서, 네. 일감은 어디이십니까? 직관적으로 떠오르는 다음 한 수. 네.
오른쪽으로 날일자.
여기요.
예.
정답입니다. 와, 엄청 잘 두시네.
그게 아니라 족보에 있는 집 거니까. 예.
네, 족보에 있기도 있지만요.
예.
이수가 있어서 이수가 나쁘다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어우, 너무 감각이 좋으신데요. 나중에 저랑도 한번 역담을.
예.
<laughs> 네, 일단 이수가 나쁜 이유 설명드릴게요. 이수로 나쁜데요. 일단 족보에 있는 수라고 하면 역시 이렇게 붙이고 끊는 수잖아요.
예. 예.
네, 요렇게 해두면 만약에 흑이 이걸 받아주면은요. 받아주면 예, 단수 치고요. 따내면 단수 치고 늘어서 나중에 결국 나가고 이제 많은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체로 백이 잘 됐고요. 네, 만약에 이걸 이어주면은 단수 치고요. 따낼 때 이런 식으로 둬서 이거는 백이 잘 된, 예, 그림입니다. 그러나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요. 여기를 끊었을 때 단수를 칩니다. 요렇게. 지금 이게 축머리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이걸 나가야 되는데 받아가지고요. 그럼 보시면 딱 이게 축이 걸려버리기 때문에 네, 이런 실전도 예전에 보신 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붙이고 어렵게 두는데요. 아무튼 이 모양 자체는 좀 백이 타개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 날일자로 두는 수가 정답이라서 만약에 이런 쪽으로 흑이 받아주면요. 받아주면은 이렇게 붙여가지고요. 네, 이것은 이제 백도 충분히 좀 둘 수 있는, 네, 둘 수 있는 어쨌든 흑이 집에서 좀 타기에 성공한 그림인데요. 이거는 날일자로 받아서 백이 실패다. 이렇게 네, 규정하고 계시네요. 네, 그 다음 문제. 네, 여기 붙이는 수도 있습니다. 네, 여기 붙이는 수는 종종 등장하는 한 수이지만 이 경우에는 좋은 수로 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받아야 할까요? 라는 네, 질문입니다. 이 경우에도 일감을 따르시면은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오른쪽에서 두 칸으로.
요렇게요.
예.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
저치.
젖히고 내려서는 수. 요게 정답이에요. 지금은 이 수를 극대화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이 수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 기회에 좀 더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수 자체가 이 수도 제가 보기엔 나쁘지 않습니다. 이 수는 이제 오다케 선생님은 여기 이 수에 너무 꽂히신 나머지, 자, 그냥 일단 오다케 선생님 말씀 얘기부터 먼저 하고요. 오다케 선생님 말씀, 여기를 두고 여기를 두면 이렇게 치받고, 이 붙이는 수를 방비하기 위해서 일단 치받으라고 합니다. 이렇게 날일자를 해서 이렇게 두고, 네, 일단 또 씌우고요. 네, 굉장히 좀 대세를 중시하시는, 또 한창 전성기 때 잘 나가셨으니까는, 네, 이렇게 공격을 하면 백이 계속 답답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일단 이 수는요, 이 수 있습니다. 네, 이 수에 대해서 이제 백은 어떻게 둬야 되느냐 하는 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네, 이 수는 지금 책에선 다루고 있지 않지만 아마 참고도가 많이 나와서 그럴 거예요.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 참고도 줄이려고 그러는데, 첫 번째, 젖히고요. 예, 넣으시면 안 됩니다. 한 칸 띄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호구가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늘면, 네, 들여다보는 수가 선수가 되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몰리기 때문에 이 모양보다는 한 칸 띄어서, 네, 타개하시는 게, 예, 굉장히 은근한 수법입니다. 네, 이렇게 두시는 수가 첫 번째. 그 다음에 이 돌이 없을 때는요. 이 돌이 없을 때는 다가오면은 보통 이렇게 많이 두죠. 맞고 치받으면요. 늘 수가 없지 않습니까? 끊겨가지고 죽으니까. 네, 이거 둬야 되는데요. 네, 젖히고, 네, 쭉 밀어서 이거는 백이 둘만 합니다. 단 이제 이 돌이 있을 때는요. 방금 보여드렸던 젖히고 한 칸 뛰는 거를 추천드리고, 좀 더 잘 두는 분들, 잘 두는다는 것은 이제 저보다 더 고수인 분들이죠. 이런 분들은 막 이렇게 붙여서 둬요. <laughs> 네, 이런 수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저는 제가 많이 못 둬봤고 많이 당해봤습니다. 엄청 고수분들한테. 근데 이런 것도 이제 때에 따라서 충분히 상대를 교란하실 수 있는 하나의 수법이죠. 이런 거 두면은 막 젖혀서 둔다든지 치받아서 둔다든지 이런 게 있습니다. 네, 하여튼 되게 어려운데요. 어쨌든 제일 쉬운 거, 네, 제가 이 정도 제가 좀 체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두고 이렇게 붙여서, 네, 두면은, 네, 어쨌든 이렇게 깨지면은 보통 백이 만족을 하더라고요.
네, 아깝게 더 좋은 것 같아요.
흑집이 귀가 많이 깨졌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제 오다케 선생님은 이걸 얘기를 안 하셨지만 일단 이렇게 두는 수를, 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문제. 혹시 너무 힘드신가요? 힘드시면 말씀해 주세요. <laughs> 예, 한 강의에 많은 걸 담으려고 하다 보니까는요. 자, 그 다음 문제도 막 정답이 있다기보다는 이제 일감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모양에서의 문제를 이때까지 다뤘는데요. 이런 모양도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흑돌이 사선에 있을 때에는 과연 어떻게 침입을 하는 게 좋을 것인가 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백의 입장에서 네, 한번 네, 날일자 여기요, 여기, 여기,
날일자. 걸친 저 중앙에 예. 아니 저 거기 말고 저 그 가운데 있는 밑에 예, 예, 예.
여기요, 여기요. 정답입니다. 와, 이 감각이 좋으십니다. 역시 여기도라고 하죠. 네, 이게 여기 있을 때는 여기 이 수는 이제 찌움을 당하지만요. 이것은 네, 맞습니다. 정답이고요. 여기를 두면 붙여서 이렇게 타개를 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좋은 강의. 네, 제가 옛날 강의 보더라도 참 느낌이 확. 네, 이렇게 둬서 살기만 하면 네, 여기 붙여서 살기도 하니까는요. 충분히 둘 수 있고요. 네, 오다케 선생님은 이렇게 철주로 내리고 붙이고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깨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 문제 이것만 하시고 좀 쉬실게요. 다시 아까 전에 이게 오늘의 강의 주제였잖아요. 여기서 이제 네, 모자로 씌우는 게 좋다 얘기를 했는데, 그렇다면 아까 전에 보십시오. 이 수도 안 좋다. 이 수도 안 좋다. 이 수도 안 좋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두라는 말이냐? 이거에 대한 답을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답을, 저는 이제 책을 보니까 답을 봤잖아요. 저도 못 맞췄어요. <laughs> 굉장히 의외였는데, 네, 오다케 선생님의 스타일이고요. 참고로 이 수는 아닙니다. 이거 두면은요, 이렇게 씌움 당해서 지금 최근에 AI 시대니까 막 이렇게 그 어깨 짚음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은 네, 두고 예, 이렇게 한 칸으로 이렇게 딱 공격을 해서 되게 괴롭다. 이렇게 씌움 당하면 괴롭지 않느냐 하는 의견입니다. 네, 이 수가 답이 아님을 염두에 두시고 한번 네, 오다케 선생님의 다음 한 수. 이 장면쯤 되면 정답은 없는데요. 그래도 이제 당대 고수 분께서 추천하셨던 수는 네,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다음 수 다 자유롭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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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아닌
날일자.
날일자 이쪽, 이쪽이요.
이쪽에서. 아니야, 이쪽 맨 위에. 아니.
여기.
가운데. 예, 거기.
<laughs> 아, 네, 일단 아닙니다. 네, 네.
아니죠. <laughs>
<laughs> 날짜 어깨 짚으면, 네, 저 어깨 짚으면 좋아 보입니다.
날일자 붙이면 예.
네, 아무튼 네, 이건 아니고요. 예.
아, 일단 지금 말씀하신 것들은 충분히 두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수 다 좋아 보입니다. 솔직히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지금은 답을 찾는다기보다는요. 과연
한 칸 날일자로, 그러니까 뭐, 저기 붙임대에서 날일자로 붙임대에서 모자가 아니라 그 옆에, 예. 예, 예, 거기 그 밑에 아래.
여기요.
예.
여기 좋아 보입니다. 네. 네, 이런 수를 저는 지지를 하는데요.
아니 그만.
네, 아니. <laughs>
<laughs> 세 개 찍었는 데는 아니고.
네.
아,
혹시
오! 잠깐만. 이거 어디죠? 잠깐만. 제가 확인.
아, 예. 두 칸, 두 칸, 두 칸.
아, 네네네.
좋네. 아, 방법이 좋으시네요.
좋으네요. 여기요.
아, 예, 좋네.
아, 비슷했어요.
아, 좋네.
<laughs> 거의 왔는데.
한 칸 아닌가요, 혹시? 그게?
여기요.
아니요. 그 두 칸이라 하셨잖아요.
아래로.
거기서 앞으로 한 아니, 안으로 더 들어간 네.
여기요. 네. 여기. 여기. 아, 아닙니다.
전부 붙인 것 같은데.
네. 이거 아마 이렇게 받아줘서 아마 싫어서 그런 것 같기는 해요.
아래로.
그래도 이거 아주 좋습니다.
예, 제가 잘못 변화도를 놨었는데 여기가 예.
여기요. 저도 이것도 좋아 보입니다. 네. 일단 이건 아니고요. 네. 삭감의 고점. 어딜까요? 이때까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한 칸 더 올릴까요? 눈목자로, 날일자로.
여기.
아니, 아니, 밑으로. <laughs>
요렇게. 잠깐만요. 아니, 혹시 좌표를 <laughs> 왜 이렇게 어렵게. 네, 어딜까요? 요렇게. 아, <laughs> 잠깐만.
아, 어렵다, 그거. 아유.
네. 자. 네, 10초 이내로. 네, 못 맞추시면 제가 그냥 알려드릴게요.
모르겠습니다.
네, 정답.
어,
아, 그래서 이게 거의 비슷했어요. 아, 네, 어쨌든 거의 맞춰서 박수, 박수. 네. 네, 이수가 좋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이 오다케 선생님의 이제 스타일을 반영하는 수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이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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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수가 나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야말로 스타일이기 때문에, 즉 기풍이라고 불리는. 네.
한 칸.
네, 여기 짚고 이제 이렇게 해두라고 하시네요. 그러니까 이제 고수의 그냥 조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일본이 한창 전성기일 때 있었죠. 아무래도 이론은 강한데 이제 최근 바둑은 치열함이 가미돼서 일본이 국제 무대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론은 잘 정립돼 있는 나라고요.
네, 요렇게 두고, 네, 이거 너무, 너무, <laughs> 너무 배가 되게 좋게 그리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두라고 하는데. <laughs> 일단 참고도만 보면은요. 네, 뭐 이보다 좋을 수 없죠. 여기 딱 들어와서 씌운 다음에 이렇게 탁 밀고, 이거 두면 이거 탁 둬서 이렇게 딱 둬서. 네, 이렇게 흑집을 부수라는, 네, 조언이 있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뛰어듦의 대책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네, 이제 시간이 되었으니까 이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조혜연이었습니다. 네, 잠깐 끝.